안녕하세요 여러분. 딸과 함께 현장을 누비는 설치고 셈쌤입니다. 오늘은 에어커튼을 시공하기 위해서 현장에 나왔는데요. 자, 요즘 러브버그가 엄청나게 창궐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고 이런 매장을 운영하다 보면 모기도 들어오고 날벌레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 해충이 매장 안으로 많이 들어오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에어커튼을 시공하는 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에어커튼 시공하는 방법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단은 관건이 요 출입문 밖에다가 기계를 설치해야 되는데 지금 전기가 없다 보니까 매장 안에서 외부로 전기를 끌어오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한 문제예요. 지금 보면 여기 점검구가 있는데 요런 매장의 상단 천장 위에는 여러 가지 전기 선들이 지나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콘센트로 가는 전기 라인을 찾아서 거기서 전기를 따서 밖으로 보내줄 예정입니다. 천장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여러 가닥의 선들이 있는데 여기서 일부는 스위치를 통해서 전기가 공급되는 조명 라인이고 일부는 콘센트인데 어, 상시 전원을 한번 찾아야 돼요. 자, 전선을 피복을 살짝 벗겨서 상시 전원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는 라인을 찾을 거예요. 자, 이렇게 피복을 조금 벗겨서 제가 의심이 가는 라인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백이십 볼트 전기가 나오고 있죠. 지금 스위치는 다 껐기 때문에 스위치 라인에서는 지금 전기가 안 흘러요. 지금 스위치를 켜야 이백이십이 잡히는데 얘는 스위치 끈 상태에서도 지금 이백이십이 잡혀 있으니까 요게 콘센트 라인입니다. 전기 일을 오래 하다 보면 선 색깔이나 방향과 구조만 봐도 어떤 것이 콘센트 라인이고 어떤 것이 조명 라인이다 하는 것에 대한 그 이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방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요 선에서 전기를 따서 밖으로 내보내 주겠습니다.
자, 일단 요 선에다가 전기를 연결해서 요 밖으로 얘를 내보낼 건데, 지금 요 전기가 흐르는 선과 조인하는 것은 모든 작업이 끝난 이후에 가장 마지막에 해줄 겁니다. 그러니까 전기 작업을 할 때는 전기가 흐르도록 하는 도통 작업은 가장 마지막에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중간중간에 전기 작업할 때, 어, 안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뚫고 밖으로 내보내는 걸로 할게요. 자, 이거 스테인리스 금속에 구멍을 낼 수 있는 초경 hole saw고요. 이렇게 구멍을 따내는 종류의 날물을 hole saw라고 해요. 이 hole saw 십사 밀리미터짜리로 구멍을 뚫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즐겨 사용하는, 어, 냉각용 왁스입니다. 요거는 구멍 뚫을 때 열 발생으로부터 요 날을 보호해서 날을 오래 쓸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아주면, 어, 드릴 작업할 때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 자, 밖에도 구멍을 뚫어 주겠습니다. 음, 요 구멍 있는 데를 그냥 뚫으면 되겠네요. 오케이. 자, 이제 기계를 한번 위치를 잡아 볼게요. 이 에어커튼 설치는 비교적 쉬운 편이에요. 난이도로 따지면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닌데, 지금 요 브라켓을 저 샤시에다가 걸어주고 브라켓에 기계를 걸게 되면 시공 완료가 됩니다. 지금 전체 공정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전기 인입하는 부분과 그리고 이 브라켓을 이 스테인레스 표면에 어, 박아주는 거, 스테인레스에 나사 박는 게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 문제만 해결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기계 본체에 브라켓이 걸려 있는 상태고요. 자, 요 나사 두 개, 요 볼트 두 개를 풀르면 요 브라켓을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계를 브라켓에 거치했을 때 열리는 문에 간섭이 되지 않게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꼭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이 브라켓 이 전면이 샤시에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는 올라가야 문이 안팎으로 열리가, 열리는 게 가능해요. 지금 보니까. 지금 이 브라켓의 상부에도 피스를 박아야 얘가 이렇게 까딱되지 않고 고정이 되는데, 지금 이게 유리면이다 보니까, 어, 고정할 곳이 없어서 얘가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요 커튼용 브라켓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줄 방법이에요. 요거를 요렇게 여기다가 뒤에다가 거치를 해주고 얘하고 얘를 지금 이어줄 건데, 지금 요 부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얘를 살짝 잘라서 얘를 뒤에다가, 어, 놓고 요 샤시 표면에다 얘를 박아주고, 그 다음에 얘하고 요 브라켓을 같이 조인을 해줄 거예요. 자, 일단은 얘를 좀 잘라줘야 됩니다. 얘가 샤시 바닥에 고정이 되고, 얘는 여기다 이렇게 고정을 해줄 거니까, 자, 여기다 구멍을 뚫어줘야 됩니다. 나중에 리벳으로 체결을 할 거니까요. 구멍의 위치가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센터 펀치로 표시를 먼저 해줄게요.
어, 러브버그. 진짜 현이야, 이거.
자, 아까 잘라서 붙였던 기역자 철물하고 브라켓을 이 리벳으로 체결을 해줄 겁니다. 아, 아, 튼튼하게 고정이 됐습니다. 이게 전동 리벳건도 있는데 많이 쓰는 게 아니라서 가끔 요 수동 리벳건 이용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지금 요 선이 접지선까지 세 가닥이 필요한데 이 제품이 두 가닥밖에 없어서 지금 접지선을 하나 추가로 끼워주고 콘센트 작업을 하겠습니다. 접지선 연결했고요.
자, 이렇게 외부 작업은 마쳤고 이제 내부에서 전기만 연결해주면 작업은 끝납니다. 자, 요건 와고 커넥터라고 하는 건데 가격은 비싼데 어, 전선 조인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지금 접지는 저 속에 있어서 자, 이제 전기는 다 연결이 됐습니다. 어, 깜짝이야. 자, 이렇게 해서 에어커튼을 어, 비교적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오늘 시공하게 됐습니다. 여러 가지 좀 어, 난관이 있었고요. 요즘 날벌레가 많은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에어커튼을 설치할 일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어커튼 시공하실 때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